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 이 한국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숱한 파고 가운데도 하나님 지켜주신 이 하나님의 이 세우신 나라를 앞으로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지도자를 세우셔서 나라가 부강하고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큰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요 종교마다 상징물이 있습니다. 어떤 그 심볼 보면 아, 그 종교를 알 수가 있습니다. 불교, 우리 한국의 그 2차돈의 고구려 때 순교를 통하여 고구려, 백제, 신라 등 이 불교를 보면 연꽃이에요, 연꽃. 왜 불교가 연꽃일까? 연꽃은 이제 진흙탕 가운데서 꽃이 이렇게 깨끗함을 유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처가 어떤 진리를 설파하면서 싱긋이 웃었대요. 그게 염화시중이라고 해요. 미소. 그러니까 제자 가운데 가섭이라는 제자가 웃더래요. 그래서 이제 아, 그게 바로 염화시중의 미소 아는 거야. 부처가 말한 것을 제자 가섭이가 깨닫는 거예요. 하여튼 불교는 그 연꽃을 상징합니다. 이슬람교는 초생달이에요. 마호멧이 이제 계시를 딱 받을 때 그때 그 초생달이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공격할 때는 그 초승달을 상징합니다. 깊게 기를 많이 가져갑니다. 유대교는 다윗의 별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굉장히 사랑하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그래서 그래서 국기가 다윗을 통해 사무엘하 7장에 메시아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믿고 따르는 기독교의 상징이 뭡니까? 십자가, 십자가, 크로스, 십자가. 스위스의 철학자인 에밀 브러너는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이요, 교회의 상징이요, 하나님의 계시의 상징이라 그래요. 우리는 기독교는 십자가를 빼면 아무 의미도 없어요. 다음 다음 주가 부활절인데 우리가 부활하기 전에 반드시 십자가를 거쳐야 돼요. 그래서 선고난 후 영광입니다. 자, 그래서 십자가를 대하는 세 가지 태도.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장 잘 보세요. 22, 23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잘 보세요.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 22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십자가를 대하는 세 가지 태도. 십자가를 대하는 세 가지 태도. 그러니까 십자가를 대할 때, 우리 기독교가 믿는 십자가를 대할 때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본문 22절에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한대요. 표적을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표적이 뭡니까? 헬라어로 세메이온, 사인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벚꽃, 여의도 벚꽃 막 이제 축제할 거예요. 자연을 통해서, 대자연을 통해서, 산과 바다와 강을 통해서, 그걸 통해서 시편 19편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것이 자연을 통해서 계시는 보여주는 거예요. 또한 특별 계시고 특별 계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예언, 방언, 환상, 꿈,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 보여주십니다. 나타내 보여주셔요.
히브리서 1장 1, 2절 말씀은 이러합니다. 옛적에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하나님께서 구약 창세기부터 이 계시록까지 이르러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 구약에는 여러 가지 하나님이 현현 하나님 나타나시고 음성을 통하여서 뭐 표적을 통하여 기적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로 보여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표적을 매우 매우 좋아해요. 성경 역사상 표적은 네 시대에 통하여서 나타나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을 당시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보여줘요. 마지막에는 애굽의 장자를 통하여서 다 이게 역사가 10가지 재앙. 출애굽 당시. 두 번째는 엘리야 시대. 북왕국 최대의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큰 기적을 보여줘요. 왜 기적을 보여줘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예수님 당시에 표적과 기적을 통해 나타나요. 요한계시록에는 7가지 기적이 나타나는데 그 21장에 쭉 보면은 요한 성경 기자가 그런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표적을 이야기하면 말할 수 없이 많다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는 이 마지막 시대에, 지금 말세라 그러잖아요. 이 시대에 또 많은 기적이 일어나요. 제 박사학 동기가 옛날에 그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 사역을 했어요. 이분 의사가 아니에요. 미국에서 그 의료기구의 기본적인 걸 갖고 심지어 면도날을 가지고 그 탄자니아 원주민을 향하여 수술을 하면 기도 많이 하고 수술하면 수술이 막 될 정도예요. 하나님 역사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미국 캘리포니아에 딱 도착하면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 동기들도 네팔에서 선교한 친구가 와서 그 네팔 이런 데서는 아시아 이 지역에서는 아직도 기적이 일어난대. 한국엔 잘 일어나지 않는데. 여러분, 그 표적, 많은 사람들이 표적을 참 좋아해요.
근데 표적신앙의 문제는 뭐냐면은 마태복음 12장 39절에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악하고 엄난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표적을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이 뭐예요? 예수님이 죽었다 부활한 그 표적이 진짜 표적입니다. 오늘날 우리 가운데도 기복적인 신앙이 너무너무 많이 바뀌어요. 불교에도 지금 기복적인 신앙이 많이 바뀌었지만 복을 받기 위해서, 복을 많이 받아야죠. 우리가 너무너무 많은 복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됐잖아요. 성 프란시스트 기도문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하지만 저희 기도가 다 응답되지 않게 해주세요. 왜? 기도에 불순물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도 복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지금 시간에도 예배 드리지 않고 세상에 허덕이거나 일하러 가거나 스포츠 보거나 해외여행하거나 집에서 쉬는 사람들 많아요. 한때 그런 사람들 가운데 어려울 때 교회 나온 사람들 많이 있을 거예요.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교회를 더 많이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기복신앙. 두 번째, 더 중요한 게 신비주의예요. 예언을 하고 방언하고 환상을 하고 입신을 하고 영음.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신앙의 촉매작용은 되지만 궁극적인 신앙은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1장 8, 9절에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한도다. 보지 못하나 믿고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벌써 베드로가 말하기에 그 당시만 하더라도 베드로는 불특정 다수인을 향하여서 어떤 특정한 지역을 안 하고 circulation, 순환적인 그 교회 서신을 쓰면서 야, 너희들 예수를 직접 못 보나 벌써 한 세대가 지났잖아요. 그래도 믿는구나. 무슨 이야기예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복도 받아요. 근데 복도 다 안 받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탄핵이 인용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건 탄핵이 인용돼 있잖아요. 그러면 예수 안 믿을 거예요? 내 자식, 내 남편 사업을 잘 할 수도 있어. 안 될 수도 있어. 질병을 위해서 저도 아는 사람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 몇십 년 하지만 응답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12장에 바울이 자기의 질병을 위해서 하나님께 세 번이나 심각하게 부르짖고 간구하고 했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아요. 너 은혜가 거기서 마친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느니라. 여러분, 진짜 기독교 신앙은 표적보다도 성경 말씀, 특별히 개신교에서는 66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성경 말씀을 믿고 따른 것이 진짜 기독교인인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말씀을 통하여 영혼이 구원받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기도응답, 성경 말씀을 통하여 병이 치료돼, 성경 말씀을 통하여 다음 대통령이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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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두 번째는 이 헬라인이에요. 헬라인. 그리스도인. 헬라인은 폭넓게 말하면 이방인, 불신자를 말할 수 있어요. 22절 지혜를 찾는 거예요. 헬라어는 이 지혜가 소피아예요. 소피아. 영어로 하면 philosophy, 지혜를 사랑한 거예요. 철학이에요. 철학. 지혜를 사랑한 이 피타고라스 삼각형 만들 때 있잖아요. 피타고라스가 이야기한 그리스 철학자. 특별히 우리가 아는 소크라테스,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플라톤, 이데아, 그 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는 아주 박학하신 분이에요. 또 중세의 캐토릭의 정신적인 지주인 토마스 아퀴나스. 토마스 아퀴나스는 어떤 사람이냐면, 49살에 돌아가셨어. 신부님인데 뛰어난 분. 그가 만든 책이 신학대전인데 다 완성하지 못했어. 이 사람은 기독교 신앙과 철학을 조화시키기 위해서 일생을 바친 사람이에요. 천주교에서 보면은, 우리 개신교에서는 성경 말씀을 많이 강조하지만 개신교 이쪽에서는 철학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연신학을 주장해요. 이분이 아주 총명했어요. 이태리 사람이 공부를 너무 많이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성당에 가서 참 기도 한번 하는 거야. 하나님을 만난 거야. 누구를 만났다고? 하나님을 만났대. 그리고 이 사람이 붓을 꺾었어. 내가 아는 그 지식을 해도 그러면서 지푸라기래. 야. 그리고 책을 꺾었어. 놓았어. 그리고 하나님하고 묵상만 하는 거야. 그 정도의 경지에 올라야 되는데. 그러고 나서 1년도 안 돼서 하나님 데려가 버렸어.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뭐 이게 다 지푸라기, 쓰레기 지식에 불과하다고. 그렇게 총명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 서양의 철학자들, 신학자들은 전부 이성을 중심으로 해요. 특별히 그 자유주의 신학의 이 칸트, 실천 이성 비판, 뭐 세 가지 비평이 있죠. 특별히 자유주의 신학의 원형이 이 슐라이마하, 이 사람은 감정을 통해, emotion, 감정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르낙, 뭐 기타 등등. 이 자유주의 신학은 하나님의 말씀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다. 우리나라에도 몇 신학교단에 그게 들어왔어요. 칼 바르트 등등. 이런 사람들은 이 지혜에 대한, 지식에 대한 게 굉장히 많아요. 자, 지혜의 문제는 헬라인들처럼 이건 뭐냐면 골로새서 2장 8절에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라. 중세의 많은 철학자들, 천주교 학자들은 철학을 사용해서 세상에 나온 이 학문 중에 철학이 굉장히 심오해요. 그러나 자칫 철학은 신학을 사용하기 위한데 철학과 신학은 항상 이 중세에 보면은 이 갈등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철학적인 걸 다시 말하면 소크라테스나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질서 정연한 논리를 인간의 이성을 사용하다 보니까 신학, 성경보다 우위에 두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성, 지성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지식은 한계가 있음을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성 철학이나 이런 걸 다 제끼고 믿습니다. 그럼 그것도 참 무식찬란하지만, 그러나 이성적인 사고만 갖고 하나님의 십자가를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 이성 갖고는 절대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사실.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그리스도인. 첫 번째, 제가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 세 번째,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보세요. 교회 오면 다 교회. 일부 교회는, 미국의 일부 교회는 십자가를 달지 않아. 왜? 십자가 자체도 우상이라고. 뭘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예수님이 달린 십자가는 그러지 않아요. 상징적으로. 십자가를 볼 때 여러분 보세요. 십자가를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든 간에 십자가를 볼 때 그걸 뭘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십자가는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는 대한민국 5천만 민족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세계 인구가 80억인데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서 죽으셨던 걸 믿는 것이 뭐예요? 기독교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는 구원의 핵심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십자가는 천국 가는 징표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십자가 이후에는, 예수님 이후에는 천국에 갈 길이 없어요. 인간의 휴양, 인간의 도덕, 정치적인 이데올로기, 좌파 우파, 웃기는 이야기예요. 트럼프의 관세로 전 세계가 날아가고, 좌파는 뭐예요? 우파가 뭐예요? 좌파가 밥 먹여줘요? 우파가 밥 먹여줘요? 우파도 엄청나게 유튜버들이 멍청하게 예언하잖아. 그거 밥 먹잖아. 계몽은 무슨 놈의 계몽이에요? 계몽이 부정선거 전부 다 좌파의 김어준이가 말한 게 지금 넘어갔다는 거예요.
실력을 키우지 아니하고 속임수에 감성팔이에 꼬박꼬박 넘어간 우리의 멍청하잖아. 말도 안 돼요. 실력을 키워야 돼요. 참다운 신앙인은 어떤 표적이나 인간의 이성이 아닌, 아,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믿는 거야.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의지하면, 예수만을 바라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 조국의 앞날을, 한국교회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바울의 고백을 묵상합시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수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바울처럼 3개 문화를 그리스, 로마, 유대를 꿰뚫었어요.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안다면 세상의 모든 것을 분토처럼 똥처럼 버려버렸다. 여러분 화장실에 가잖아요. 변을 보고 그것 갖고 이렇게 본 사람 없잖아. 빨리 없애잖아. 마찬가지. 세상적인 거, 정치적인 이데올로기, 좌판이 우판이 다 쓸데없는 거예요. 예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설교의 결론은 그러합니다. 인간을 구원할 길은 어떤 표적이나 인간의 이성이 아닌 뭐밖에 없다고요? 그리스도 뭐밖에 없어요?
십자가.
크로스, 십자가. 따라합시다. 나의 구원은 그리스도 십자가밖에 없다.
나의 구원은 그리스도 십자가밖에 없다.
나의 구원은 그리스도 십자가밖에 없다.
나의 구원은 그리스도 십자가.
그럴 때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 앞에 일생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도해 주시고 물질 주시고 필요한 것마다 그때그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고난의 십자가지만 예수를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 하나님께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